내 이름은 이쥬인 시게오.
시게오, 불쑥 찾아와서 미안하네.
장로님, 어쩐 일이십니까? 악인에게 지옥의 심판을 내리는 고문 소믈리에다. 이날 빈민가의 장로님이 내 사무소에 찾아오셨다.
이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주겠나?
청년은 불안이 서린 얼굴로 입을 열었다.
저는 사실 게이입니다. 그래도 괜찮으시겠어요?
물론 괜찮습니다. 저는 성적 지향으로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니까요.
다행이네요.
그때 청년의 팔뚝에 갈색 글자가 어렴풋이 보였다. 저건 불로 새긴 글자인가.
아, 이거 말이군요. 499번. 제가 그 지옥에서 부여받은 숫자예요. 제 소중한 연인을 쓰레기 취급하고 살해한 남자를 갈갈이 찢어 죽여주세요.
이윽고 청년은 믿기 힘든 비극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의뢰인의 이름은 히오즈미 타이치, 26살 청년이었다.
사다오, 오늘도 멋지네.
패션도 자신을 표현하는 방식 중 하나니까. 뭐, 사실 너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그런 거지만. 의뢰인의 연인인 사다오 씨도 그와 마찬가지로 동성애자였다. 의뢰인은 사춘기 시절부터 큰 고뇌에 차 있었다.
왜일까? 저 애를 보면 가슴이 두근거려. 다른 애들은 여자를 좋아하는데 난 남자가 좋다.
연애의 대상이 주변의 다른 아이들과는 달랐던 것이다. 주변의 반응이 두려웠던 의뢰인은
미치겠다.
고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혼자 끙끙 앓았다. 시간이 지나 20살이 되었을 무렵
여긴가?
의뢰인은 마치 이끌리듯이 어떤 주점으로 걸음을 옮겼다.
와, 이런 곳이 있었구나.
그곳은 동성애자가 모이는 사교장이었다. 긴장한 의뢰인에게 누군가가 말을 걸어왔다. 안녕? 여긴 처음 와봐?
네? 네?
아, 괜찮아. 나도 게이니까. 긴장하지 말고 편하게 얘기해도 돼. 그 사람이 바로 사다오 씨였다.
아, 저랑 같은 사람은 처음 만나봐요. 나를 솔직하게 드러내도 된다니.
그의 존재 자체가 의뢰인에겐 구원이나 다름없었다. 그 후 두 사람은 자주 만나 대화를 나누는 사이가 되었다.
너 진짜 멋있게 하고 다니는구나.
그래? 네가 그렇게 말해주니 기뻐. 이거 봐. 내가 가장 아끼는 목걸이야. 의뢰인은 그에게 몹시 끌렸다고 한다. 그러던 어느 날, 타이치, 이거 받아줘.
어?
사다오 씨가 내민 것은
이건 네가 아끼는 거잖아.
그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목걸이였다. 그래서 주는 거야. 가장 소중한 사람에게 주고 싶어. 사다오 씨는 소중한 목걸이를 건넴으로써 자기 마음을 고백했다. 타이치, 너랑 같이 살고 싶어.
정말? 실은 나도 그런데.
두 사람에겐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었다.
그런데
동성끼리 사랑을 한다고? 절대 용납 못해.
이 눈곱을 쓴 악마가 두 사람을 지켜보고 있었다. 비극은 예고도 없이 찾아왔다.
어딜 남자끼리 손을 잡아!
야, 역겨운 놈들!
그 후 의뢰인은 축사 같은 곳에서 줄에 매달린 채 눈을 떴다.
여긴
누가 이런...
이제야 정신이 드나. 징그러운 것들 같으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건 낯선 남자였다. 이윽고 하반신에 시선을 두자
뭐야 이게?
수상하게 그지없는 기구가 장착되어 있었다. 기구에서 뻗어나온 관은 철제 박스로 이어져 있었다.
뭐야? 대체 무슨 짓을 하려는 거야?
그건 너무나도 괴상한 광경이었다. 그 순간 남자의 눈이 예리하게 빛났다.
지금부터 니놈들은 국가의 의무를 다해야 한다.
뭐라고?
무슨 의무를 지라는 거야?
나는 진정한 애국자다. 저출산으로 일본의 인구가 점차 줄어들고 있다. 국가에는 나 같은 존재가 필요하다. 너희는 자손을 남길 생각이 없을 테지.
대체 무슨 소리?
그러니 니놈들에게 벌을 내리겠다.
인권 존중이라곤 눈꼽만치도 없는 남자의 언행.
벌을 내린다니.
큰일이다. 극단적인 차별주의자야. 놈의 사고방식은 명백히 정상이 아니었다.
그래서 나는 생각했지. 강제로 의무를 다하는 건 어떨까 하고 말이야.
남자는 그리 말하며 손에 든 스위치를 눌렀다. 그러자 기계가 굉음을 내는가 싶더니 이윽고 미묘한 감각에 두 사람의 하복부를 덮쳤다. 하반신에 장착된 기계가 격하게 진동했기 때문이다.
진짜 뭐야 이건?
동성애자라도 정자는 우리 민족의 바탕을 두고 있다. 니놈들의 정자는 유용하게 활용해주지. 니놈들 같은 동성애자들을 포획해 이곳에 납치해왔다. 그렇게 뽑아낸 정자는 여자들에게 주입한다.
그냥 포기해라.
니놈들은 일본의 인구를 늘리는 의무를 다하게 될 것이다.
실로 광기적인 계획이 아닐 수 없었다. 그날부터 지옥 같은 하루하루가 시작됐다.
죽을 때까지 일해라. 이 번호가 니놈들의 이름이 될 것이다.
몸에는 인두에 의한 각인이 새겨졌다. 너무나도 굴욕적인 일이었다. 제공되는 것은 최소한의 식사와 흥분제뿐. 약이 너무 센 거 아니야?
뭐 어때? 죽으면 버리면 되지.
그들은 짐승만도 못한 취급을 받았다.
499번 일 제대로 안 해!
터무니없는 이유로 폭행을 당하고 화장실에 가지 못해 용변도 매달린 채로 봐야 했다. 시간이 흐를수록 두 사람은 한계에 달하기 시작했다. 혹독한 상황 속에서도 사다오 씨는 의뢰인의 버팀목이 되어주었다. 타이치, 다 괜찮을 거야. 여기서 탈출하면 우리 같이 살자.
꼭 살아남아서 우리 행복해지자.
사다오 씨와의 약속이 의뢰인의 정신을 가까스로 지탱해 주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누가 쉬라고 했나?
쇠약해진 몸에 가혹한 폭행이 가해졌고 장기가 파열됐어. 사다오 씨의 갈비뼈가 골절됐다. 미안. 난 이제 가망이 없어.
안 돼.
타이치, 너와 함께 살고 싶었어. 안타깝게도 사다오 씨는 숨을 거두고 말았다. 처음으로 자신의 모든 걸 받아들여준 사람의 죽음.
사다오, 안 돼. 이건 꿈이야.
놈들은 재빠르게 시체를 처리했다.
쓸모없는 것, 어서 쓰레기통에 내다 버려.
아, 냄새. 하여간 끝까지 도움이 안 돼요.
사다오 씨를 잃은 의뢰인은 생명력을 잃어가고 있었다.
차라리 그냥 죽여줘.
고문을 당해도 반응조차 하지 못할 정도였다. 그것을 본 남자가 혀를 찼다.
정말이지 쓸모없는 놈이군. 산채로 쓰레기통에 버려야겠어. 나락의 밑바닥에서 죽어라.
그렇게 의뢰인은
사방이 시체로 가득해. 남자가 말한 나락이 여기였구나.
방치된 시체가 쌓인 커다란 구멍으로 내던져졌다. 시체 대부분은 이미 백골이 되어 있었다.
이 사람들도 나와 같은 처지였겠지.
의뢰인은 이곳에서 죽음을 맞이하리라고 직감했다. 그런데 그때 의뢰인의 눈에 무언가가 들어왔다. 아무렇게나 내던져진 그것은
사다오.
사랑하는 사다오 씨의 시체였다. 그 순간 사다오 씨와의 추억이 떠오르기 시작했다. 우린 우리의 모습대로 살아가면 돼. 걱정하지 마. 꼭 행복해질 거야. 그 순간 검은 생명력이 의뢰인 안에서 되살아났다.
아니, 이렇게 죽을 순 없어. 그놈에게 복수하기 전까지는.
자신들이 이런 짓을 당해야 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곳은 나락의 밑바닥이었다.
빠져나갈 방법이 없을까?
그 순간 의뢰인의 눈을 사로잡은 것은
저건...
벽 상단에 있는 돌기였다. 그러나 손이 닿기에는 너무나 높은 곳에 있었다.
여러분, 제게 힘을 빌려주세요.
의뢰인은 한 가지 계책을 생각해냈다.
미안해요. 여러분의 분노는 제가 짊어지겠습니다.
바로 시신들을 쌓아올리는 것이었다.
사다오, 사랑해.
의뢰인은 가장 위에 사다오 씨를 올렸다. 시체를 밟고 올라갔음에도 돌기까지 닿기엔 역부족이었다.
성공할 수 있어. 사다오가 준 선물이니까.
의뢰인은 사다오 씨가 준 목걸이를 풀었다. 이미 체력은 한계였다. 의뢰인은 마지막 힘을 쥐어짜 점프했다. 그리곤 죽을 힘을 다해 손을 뻗었다.
제발 끊어지면 안 되는데. 사다오, 난 살아남을 거야.
목걸이는 끊어지지 않았다.
성공이야.
마치 두 사람의 유대를 나타내기라도 하듯이. 그렇게 구멍 밖으로 기어 올라간 의뢰인은
죽지 않을 거야.
악마 소굴에서 탈출하는 데 성공했다. 그 후 무작정 달리던 의뢰인은 빈민가에 도착했고
세상에, 상처가 심각하군. 당장 치료해야겠어.
쓰러진 의뢰인을 장로가 발견한 것이다. 모든 이야기를 마친 뒤 의뢰인은 바닥에 손을 짚고 엎드렸다.
장로님께 들었습니다. 이쥬인 씨는 약자의 편이시라고요.
그 순간 의뢰인이 악귀 같은 얼굴로 소리쳤다.
우리는 평범하게 살고 있었어요. 연애관이 남들과 다른 게 죄인가요? 사다오는 멋진 사람이었어요. 왜 우리가 인권을 짓밟혀야 하죠? 왜 사다오가 죽어야 하냐고요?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저희를 도와주세요.
그 순간 증오스러운 각인이 눈에 들어왔다. 이 손을 나는 도저히 뿌리칠 수 없었다. 알겠습니다. 당신의 슬픔과 억울함은 제가 책임지고 풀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다오는 제게 태양 같은 사람이었어요.
이 통곡의 목소리를 거두는 것이 고문 소믈리에의 사명이니까. 범인의 아지트는 의뢰인이 가르쳐주었다. 놈이 도망칠지도 모르니 서두르지.
네, 선생님. 그런 놈은 10,000번을 죽여도 시원찮다고요.
범인의 아지트에 가까워졌을 때쯤
아니, 이게 누군가? 그 유명한 고문 소믈리에 선생 아니신가?
너는 기척이 조금 더 느껴지지 않았어. 내 눈앞에 전통옷을 걸친 노년의 남자가 나타났다.
니타무라를 노리고 있겠지. 경우 하나는 내가 처리했다네.
어깨에는 시체를 둘러맨 채였다. 그걸 어떻게 알고 있지?
아는 사람에게 니타무라를 죽여달라고 부탁받았거든.
나는 의뢰인의 한을 짊어지고 있다. 미안하지만 니타무라는 내가 데려가겠다.
선생에 대한 얘기는 네게 들었다네. 이 늙은이는 나서지 않을 테니 걱정 마시게나. 허나 흔치 않은 기회이니 괜찮다면 한 수 겨뤄주길 바라네.
남자는 그리 말하며 장검을 뽑았다. 이 감개 거절할 도리가 없군. 나야 상관없다만 어떻게 되든 난 모른다. 루카와.
네, 여기 장검입니다.
남자의 이름은 이즈미 킨노스케, 요코하마의 야쿠자 카미시로 구미의 식객이다.
너희에게 원한은 없다만 이게 내 일이라서 말이야.
예고도 없이 나타나 인간을 베어 죽인다 하여 요괴라고도 불린다. 다음 순간
그럼 시작하지.
이즈미가 발소리 없이 움직였다. 그 직후 놈이 미끄러지던 내 눈앞에 나타났다.
잡았다.
이후 검이 날아왔다.
영차!
공격은 매우 빠르고 소리가 없었다. 나는 간발의 차로 회피했다. 그러나 공격은 그게 끝이 아니었다.
아직 안 끝났다.
놈이 이번엔 검을 반대 방향으로 올려쳤다. 모든 움직임이 물 흐르듯 자연스러워. 나는 직전에 검을 받아냈다. 살기가 없어 더욱 읽기가 어려워. 나는 근접전을 시도했다. 죽어도 넌 모른다.
듣던 대로 속도가 무시무시하군. 이거 위험한데.
내가 칼을 휘두르자. 에?
으이쿠.
이즈미는 미끄러지듯 발을 움직여 회피했다. 놈의 앞섭은 칼에 의해 찢어진 상태였다.
과연 대단하시군. 오랜만에 피가 끓는구나.
이 가까운 거리에서도 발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니 보통 내기가 아니군. 그런데 그때
저자는
경호원의 동료가 상황을 확인하러 달려왔다.
목숨을 건 전투에 찬물을 끼얹다니.
이즈미가 눈 깜짝할 사이에 돌진하더니
늙은이의 즐거움을 방해하지 말아주게.
단숨에 적을 일도양단했다.
산통이 깼군. 오늘은 이쯤에서 물러나지.
맘대로 해라.
이 늙은이를 상대해줘서 고맙네. 답례라고 하긴 뭐하지만 니타무라의 정보를 하나 가르쳐주겠네.
범인의 이름은 니타무라 토모카츠. 놈은 극우였다.
인구 감소는 곧 국가의 위기. 저출산에 기여하는 자는 국민이 아니다.
놈의 비뚤어진 애국심은 동성애자에게로 향했다.
그러니 동성애자를 가축으로 삼아야겠군. 국가를 위해서.
그 결과 니타무라는 돈으로 동성애자 사냥을 시작했다.
니타무라는 동성애자를 무차별적으로 공격하고 있다네. 피해자는 1000명 이상.
역겨운 놈.
부하들은 내게 맡겨주게나. 니타무라는 선생님께서 데려가 주시게.
이즈미는 그 말을 남기고 어둠 속에 녹아들듯 자취를 감추었다. 우리는 곧장 니타무라의 아지트를 습격했다.
세상에서 가장 끔찍하게 죽을 준비 되셨나요?
누구냐?
네 인권을 짓밟을 지옥의 사자다. 그리하여 니타무라의 신병을 확보했다. 우리는 놈을 고문실로 옮겼다.
이놈들, 이건 범죄야. 알고 있나?
범죄 좋아하시네.
선생님, 인두 뜨겁게 달궈놨습니다.
루카에게 건네받은 인두를 놈의 항문에 갖다 댔다. 자, 그럼. 엉덩이살이 타들어가며 항문은 유연성을 잃었다. 두 번 다신 배설 못하게 만들어주지. 이제 놈은 죽을 때까지 배변 활동을 하지 못할 것이다. 그때 니타무라가 추하게 소리쳤다.
내 이놈, 감히 애국자인 내게 이런 짓을 하다니!
애국자는 무슨 편견에 찌든 동성애 혐오주의자겠지.
말도 안 되는 소리 집어쳐! 동성애자는 자손조차 못 남기는 비생산의 극치다. 그런 놈들에게 생산의 의무를 지게 해줬더니 오히려 감사해야 하는 거 아닌가?
대체 어떻게 해야 이런 비뚤어진 사고방식을 가질 수 있는 걸까? 나는 인두를 놈의 사타구니에 갖다 댔다. 미안한데 무슨 소린지 전혀 못 알아듣겠군. 다시는 소변을 보지 못하도록 요도까지 불로 지졌다. 고문은 지금부터가 시작이다.
자, 많이 드세요.
대량의 분노로 만든 죽을 니타무라의 입에 넣었다.
배가 아파.
그리곤 배설하지 못하는 상태로 놈을 방치하는 것이다. 틈틈이 인두로 지지며 사흘 정도 방치했다. 오, 피부가 보라색이 됐잖아. 멋진걸?
살려줘. 죽을 것 같아.
똥을 강제로 섭취하면서도 배설하지 못하는 고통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한다. 이쯤에서 조언을 해주기로 했다. 나도 마냥 매정한 인간은 아니니까. 배 안에 든 걸 배출해. 혹시 모르지. 그러면 살 수 있을지도.
그치만 막혀서 안 나오는데.
놈은 마지막 남은 힘을 모조리 쥐어짰다. 말 그대로 목숨을 걸고 힘껏 힘을 주었다. 그로부터 30분 후 무언가 터져나오는 소리가 울려 퍼졌다. 오, 이거 장관인걸. 죽어라고 힘을 준 결과 요도와 항문이 파열된 모양이었다. 너도 이제 아이를 갖긴 글렀군. 자손을 남기지 못하는 사람은 고문당해도 싸다고 했던다. 찢어진 구멍은 다시 인두로 찢어 이어붙였다. 이걸로 원점이고 기분이 어때?
그만.
선생님, 죽 가져왔습니다.
내가 지금부터 당연한 소리를 할 거거든. 죽기 전에 잘 들어. 나는 마지막으로 쐐기를 박았다. 모든 인간은 태어난 그 순간부터 자유롭고 평등하다. 누구나 사랑하는 사람을 자유롭게 선택하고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다. 누구도 그 자유를 빼앗을 권리가 없단 말이다. 애국자? 웃기지 마라. 없어져야 하는 건 그들이 아니라 너다.
그 후 배불리 분뇨를 먹이고 나흘 더 방치한 결과 놈은 귀에서 분뇨를 질질 흘리며 사망했다. 이리하여 이번 의뢰가 마무리되었다.
사다오, 최선을 다해 떳떳하게 살아갈게. 네가 목숨을 걸고 날 지켜줬으니까.
나는 믿는다. 그의 가슴속에 연인이 존재하는 한 이 비극도 언젠가는 극복할 수 있으리라고.
휴먼버그 대학교에서는 어둠의 세계를 주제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른 영상도 꼭 한번 보시길.